자, 두 사건 A, B가 있어요. 피에이가 있고 피비가 있어. 피에이 교집합 B의 최대값. 그러면 이거 두 개 겹치는 거 제일 큰 거 이런 거죠. 뭐 예를 들면은 지금 누가 더 크노? 피에이가 더 크죠. 그러니까 A가 B를 싹싹 먹어버리면 되는 거지. 됐나? 그러면 이 B라는 친구가 피에이에 쏙 들어가 있으면 되는 거죠. 그럼 결국 이 쏙 들어가 있는 B 자체가 피에이 교집합 B의 최대값이 되겠죠. 여기까지 오케이? 그 다음 최소값은 봐봐. 전체 전체 확률이 일이잖아. 그러니까 피에이가 있고 어 어떻게 할까? 이렇게 해볼까? 이게 P 음 어떤 느낌으로 할까? 요렇게 갑시다. 이게 피에이가 있고 이게 피비가 있어. 그럼 그냥 이 전체가 일인 거야. 다시 말해서 이 A 합집합 B가 그냥 전체 집합이 되는, 즉 P A 합집합 B가 일 되는 그때가 이 A 교집합 B가 최소값이 되겠죠. 따라서 우리는 피에이 더하기 피비 빼기 피에이 교집합 B를 피에이 합집합 B라고 하는데 얘가 일이라며. 얘는 삼분의 이고 얘는 오분의 이고 내가 알고 싶은 건 피에이 교집합 B죠. 따라서 삼분의 이에다가 오분의 이 더한 다음에 빼기 피에이 교집합 B 한 게 일 되면 되는 기라. 그럼 내가 알고 싶은 피에이 교집합 B는 음흠, 어쩔까? 일 빼기 십으로 통분하자. 어, 십 빼기 육 이렇게 되겠네. 따라서 내가 알고 싶은 마이너스 피에이 교집합 B는 뭐 이런 게 되겠고 마이너스 피에이 교집합 B는 빼기 십오분의 일, 즉 요렇게 플러스로 바꿔서 피에이 교집합 B가 결국 십오분의 일이 되겠네요. 따라서 내가 알고 싶은 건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이니까 최대값은 오분의 이, 최소값은 십오분의 일, 요거도 싹싹 합쳐가지고 육 더하기 십오분의 일이니까 따라서 정답은 요렇게 되겠네. 십오분의 칠. 오케이, 넘어갑시다. End.